생필품과 의약품 대란이 이어지고 있는데도 미국의 도움은 거부했던 베네수엘라 정부가 러시아와 중국에 이어서 적십자 연맹의 구호품까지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미 대통령은 러시아, 중국 정상들과 베네수엘라의 위기 상황을 논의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중국 항공기가 베네수엘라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베네수엘라에 육십오 톤의 의약품을 지원하는 겁니다. 마두로 정부는 지난 이월 의약품 부족 상황을 부인하며 콜롬비아 국경 등에서 미국의 구호품 반입을 저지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구호품에 이어 중국 구호품을 받아들인 겁니다.
Importantes insumos médicos. Aquí vienen antibióticos para toda la red ambulatoria.
국제적십자사 연맹도 이 주 안에 육십오만 명에게 도움을 줄 구호품을 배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두로 정부가 사망자가 발생하면서까지 저지했던 국경 지역의 국제사회 지원품이 나눠줄 구호품으로 고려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도착한 백여 명의 러시아 군인을 두고 베네수엘라에서 나가라는 미국과 장비 유지 보수를 위한 것이라는 러시아 간의 힘겨루기가 이어졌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위기 상황에 대해 러시아, 중국 정상과 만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I'll be talking about a lot of, to a lot of people, perhaps President Putin, uh, perhaps President Xi of China.
베네수엘라에는 정전 사태가 사흘간 또 지속되면서 전기와 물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환입니다.